여러분, 그거 아세요? PINE 앱이 런칭 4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와! 인생을 더 신나게 살아봐야 하는 나이죠. 4살을 맞아서 PINE 앱이 더 쉽고 재밌어졌습니다. 이번 개편에서는 홈과 펀드 총 2개 탭이 업데이트됐는데요. 함께 살펴보시죠. 첫 번째는 앱을 켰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홈 화면입니다. 우선 제일 위에 보이는 소식은 PINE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 등 매번 업데이트되는 주요 소식인데요. 이벤트에서 직접 투자 가능한 파인콘을 지급하고 있으니까 매일 잘 살펴보는 게 좋겠죠? 그 아래를 보실까요? 저에게는 현실 자각 타임인데요. 현재 우리가 보유 중인 자산 총액이 바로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일반, 연금 계좌의 펀드 평가 금액, 예수금 등을 총 합산해서 전날 대비 얼마나 늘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그다음 가장 중요한 나의 투자 수익률이 보이네요. 이 수익률은 전체 계좌에 대한 총 수익률이고요. 만약 계좌별, 펀드별 수익률을 보시려면 자산 탭에서 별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, 중요하죠. 현재 보유 중인 파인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벤트 배너 영역입니다. 파인앱에서는 대고객 이벤트를 자주 진행하거든요. 배너에서 주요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배너를 클릭하면 각 이벤트 페이지로 연결이 돼서 이벤트의 내용과 나의 이벤트 참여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매일 들여다보면 좋을 우리의 경제 지식을 늘려주는 콘텐츠 영역입니다. 홈 화면 하단에서 PINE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투자 콘텐츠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유용한 투자 정보 메뉴에서는 글로 된 콘텐츠를, 파인TV 메뉴에서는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는 따로 시간을 내서 들여다보려고 하면 잘 안 돼서요. 이동하면서 틈틈이 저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투자에 도움이 되는 시황, 투자 정보, 펀드 이야기 등 내용이 다양하니까요. 파인앱을 투자용으로만 활용하지 마시고 학습용으로도 활용해 보세요. 다음은 파인메이트 투자 현황입니다. 파인앱의 큰 장점 중 하나죠. 각 펀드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펀드 탭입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에 맞는 펀드를 간편하게 찾아낼 수 있고요. 펀드 전체 보기를 터치해서 전체 펀드 상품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. 펀드 유형에서는 일반 연금을 선택해서 각 유형의 펀드를 살펴볼 수도 있는데요. 일반 펀드와 연금 펀드는 투자 목표도 다르고 돈을 찾을 수 있는 시기와 조건도 다르기 때문에 같은 상품이라도 유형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자신에게 맞는 유형에 맞춰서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다른 사람들은 대체 어디에 돈을 넣고 있을까 궁금할 때 활용하시면 좋은데요. 필터를 적용하면 현재 파인의 다른 투자자들이 어떤 펀드에 투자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.
상위 수익률, 투자 금액 상위 순으로 가장 많이 투자한 펀드, 연령대별, 성별에 따른 펀드 순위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의 투자 성향을 참고해서 내가 투자할 펀드를 찾는데 이 정보를 활용해 볼 수도 있겠죠? 그 다음은 펀드 top 5입니다. 가장 많은 사람들이 투자한 펀드, 수익률이 제일 좋은 펀드, 반복 투자가 가장 많았던 펀드 등 각 기간별로 제일 인기가 많은 펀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펀드에 처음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위험 등급별 펀드 추천도 매우 중요하죠. 이곳에서는 랭킹이 아닌 위험 등급에 따른 유형별 주요 펀드들의 3개월 수익률을 보여줍니다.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. 성장형 펀드인 매우 높은 위험, 균형형 펀드인 다소 높은 위험, 보통 위험, 안정형 펀드인 낮은 위험, 매우 낮은 위험의 펀드로 구분돼 나타납니다. 네 번째는 내 투자 성향에 맞는 펀드입니다. PINE 앱에서는 사전에 투자 성향을 등록할 수도 있는데요. 등록 후에 나의 투자 성향에 가장 적합한 펀드들을 보여줍니다. 투자 성향이란 투자자의 위험 성향을 분석한 결과거든요. 더 큰 수익을 위해 얼마나 큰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죠. 여기서는 안정추구형이 나왔기 때문에 낮은 위험의 펀드들을 추천해주고 있네요. 물론 투자 성향에 맞지 않는 상품이라도 투자할 수 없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요. 목록에서 마음에 드는 상품이 없다면 펀드 탭 상단에서 볼 수 있는 다른 상품들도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PINE 앱에 업데이트된 두 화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의 효과는 결국 접근성 개선이거든요. 투자자들이 자신의 투자 현황에 대해서 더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됐고요. 기존 투자자들뿐 아니라 예비 투자자들에게도 PINE 펀드의 내용을 직관적이고 쉽게 전달함으로써 투자를 돕는 거죠. 쉽고 간편한 투자를 돕는 투자메이트 PINE 앱을 지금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앱을 열어보시죠. 나의 투자메이트 PINE.